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개발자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아, 개발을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해보고 싶은 분들, 특히 저 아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탐색을 하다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료로 아티팩트로 개발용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일반인들도 저와 같은 방법으로 약간의 도움을 받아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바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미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입 부분에서 영상을 보셨죠. 실제로 시연하는 아티팩트를 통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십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채팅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무료예요. 무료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툴은 파이썬과 Next JSON Developer와 Streamlit Developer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앤스로픽에서 제공을 하는 겁니다. 도입부에서 소개해드렸던 개발자들을 위해서 개발하는 를 쉽게 하기 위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Code Interpreting for AI Apps라는 부분을 하고 이 관련되는 이 Code Interpret 에스디케이도 제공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유, 유료예요. 그런데 제가 무료로 몇 가지를 테스트를 해보는 거고 이 부분은 제가 아직까지 사용할 단계가 아니어서 들어가 보지는 못했고요. 여러분들이 개발을 꿈꾸시는 인공지능 시대에 진입장벽이 낮아지면서 여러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한 결과를 몇 가지만 아티팩트를 가지고 개발을 하면 바로바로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좋습니다. 코드와 프리뷰, 그러니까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의 앤스로픽과 협조를 해서 이렇게 개발을 한 겁니다. 미적분 곡선에 관한 학생용 수업용 자료를 컬러풀하게 시각화해 달라고 해서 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폰트는 한글이 자꾸 깨져서 영어로 해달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코드를 생성하고 곡선을 시각화해 주었으나 대화창을 통해 설명과 해설을 해주면 쉽지 않을까요 했는데 얘가 개발자용으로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설명이나 두 가지를 동시에 못 하더라고요. 이 단계로 나누어서 연쇄사고 기법이나 이런 부분으로 단계적으로 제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고 한 가지 과제만 시- 실행을 해요. 그래서 순서를 바꿔야 할 것 같아요 하니까 이 가지 함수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학습 자료식으로 해줬는데 결국은 곡선은 또 시각화하는 자료는 생성을 하지 못하고 그냥 설명으로만 끝납니다. 근데 다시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일 단계, 이 단계로 제가 오더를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단계 시각화 코드 작성은 기재는 했는데 시각화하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이러고는 작성은 못했어요. 이거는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 단계에 걸쳐서 무료니까요. 무료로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회사에서 유료로 사용을 하면은 여기 보면 단계가 있죠. Code Interpret 에스디케이를 설치하고 AI Generated Code를 실행을 하는 식으로 이 단계로 되는데 조금 더 이 회사의 tool을 사용하면 인공지능 AI 앱을 개발하는데 조금 편리하겠죠. 제가 개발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정보 제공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개발을 하신 개발자분들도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는 판단을 하시겠지만 저는 정, 정보 제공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시면은 파이썬과 Next, JSON, Streamlit Developer 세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고 질문을 했어요. 제가 궁금한 거는 이 답변은 지금 굉장히 잘 합니다. 그리고 Next 환경을 테스트를 하려고 하니까 혹시 몰라서 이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전에 실행을 했다가 새로 고침을 하니까 완전히 싹 사라졌어요. 이게 일반 챗봇처럼 이력을 보관하거나 이런 기능은 없고 특히나 무료 버전이니까 누구에게나 공개를 해버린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GitHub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Artifact open source Anthropic Claude Artifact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도 고정 댓글에 걸어 드릴게요. 이 앱은 AI 코드 실행을 위해 이 회사의 Code Interpret 에스디케이와 Core 에스디케이를 사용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Anthropic의 Artifact open source 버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AI 코드를 생성을 위해서 Anthropic Claude 삼 점 오 모델이니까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것 중에서 GPT four Omni가 일 위다, 뭐 클로드 삼 점 오가 일 위다 이렇게 벤치마크 점수에서 이야기하지만은 전체적인 점수는 엘엘엠의 Arena 대시보드에 가보면은 코드 부분에서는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이 가장 좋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코드의 가장 강력한 능력이 뛰어난 모델을 가지고 이렇게 오픈 소스로 제공된 부분인가 봐요. 이 우리한테 제공되는 부분이 있고 또 오픈 소스로 버전이 있는데 그 오픈 소스 버전을 활용을 해서 개발자들에게 개발을 더 가속화시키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제공을 하는데 지원되는 생성 코드는 Jupyter Notebook에서 에이아이가 생성한 파이썬을 실행할 수 있고 에이아이가 생성한 Next 제이슨과 Streamlit 앱을 테스트하고 바로 시각적으로 preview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테스트 해볼 수 있는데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API 키를 설정을 해야 돼요.
에이피아이 키는. 그래서 저도 에이피아이 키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 단계까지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이제 넘어갈 겁니다. 내일 미팅을 한 이후에 개발자 후배님과 함께 해서 상의를 하고 제가 개발 쪽으로 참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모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AI artifact 부분에서 이제 Next JSON Developer를 가지고 이렇게 시각화를 하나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다채로운 흥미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과제를 선정하겠습니다 하고 다양한 색상과 애니메이션을 활용한 인터랙티브한 카드 갤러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서 연결이 안 되니까 실행 안 되는데 지금 이건 시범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colorful card gallery를 만들어서 시각화해서 저한테 보여줬습니다. 더 이상은 제가 안 나가겠어요. 안 나갔어요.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알리는 게 지금 목적이기 때문에 우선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가지 이 파이썬과 Next JSON Streamlit Developer 이 세 가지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에 걸려 있는 링크를 보시고 GitHub에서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설치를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링크를 걸어 놓는 부분 Playground 이투비 Developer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시면 되는데 시각화 될 수 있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시각화할 수 있는 과제를, 컬러풀한 과제를 선정해서 우선 프리뷰를 보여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에이피아이하고 연동이 된다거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시각화 시키고 실시간화 시키실 수 있겠죠. 이, 이런 기능들은 아직까지 시연만 이렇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개발을 해서 개발자가 바로 이렇게 시각화해서 작동이 되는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수정할 부분은 없는지를 시각화 시켜주는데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일반인도 꼭 코드를 짜지 않더라도 이 부분으로 들어가시면은 이 툴을 공개된 무료 툴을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콘텐츠를 여러분들이 이 무료 툴을 가지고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결코 사용해서 손해도 아니고 사용해 보면은 또 처음 코드를 배우고 싶은 분들, 지금 코드는 모르지만은 코드를 배워서 시작하시는 저 같은 사람한테 유용한 툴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관심이 있어서 계속 찾아보고 하다가 오늘 정보를 입수를 해서 여러분들께 일 차적으로 제가 이 정보를 얻고 나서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이렇게 다양하게 몇 가지를 사용해 보고 그리고 회사에 있는 부분과 이 회사의 링크도 고정 댓글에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고 무료니까 일단 활용을 해 보시고 유료는 나중에 여러분들의 역량과 여러분들의 목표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회사하고 전혀 관계없다는 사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또 좋은 소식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